더좋은집 박성돈 팀장입니다. 자, 역세권 현장 많이 찾으시죠? 오늘 경기 광주 삼동에 위치한 역세권 전원주택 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지부터 설명을 한번 드리자면요, 삼동역 전철역을 도보 십오 분에 이용하실 수가 있, 고요. 그리고 버스 정류장 오 분 내에 있습니다. 그래서 삼동역, 경기 광주역, 모란, 잠실까지 버스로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성남 장호원 고속화 도로가 바로 옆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외로 나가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교통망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현대 힐스테이트 고급 아파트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아파트 인프라까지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그런 혜택에 있는 지역이고요. 앞으로의 집가 상승도 기대해 볼 만한 현장입니다. 그리고 해당 단지는요, 총 삼십 세대로 이루어질 계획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세대의 면적을 보시면 대지 전용 면적이 약 오십팔 평입니다. 도로를 제외한 대지 알땅만 오십팔 평, 그리고 벙커 주차장을 제외한 실연면적이 약 오십팔 평 되고요. 그리고 지하 주차장에는 차량 두 대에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벙커 주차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아, 기반시설입니다. 기반시설은 엘피지 가스 사용하시고 계시고요. 그리고 지하수, 개인 정화조를 사용하시고 계시는데, 이천이십삼 년도에 힐스테이트가 들어오게 되면은 기반시설, 도시가스, 상수도까지 다 인입이 될 그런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어, 분양가는 팔억 사천에 오늘 최종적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감안을 해 주시고요. 자, 역세권에 위치한 팔억 사천만 원 삼 층 구조의 전원주택 지금 영상으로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오늘 소개해드릴 삼동역 도보로 이용 가능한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자, 앞 두 개 동이 지금 현재 어, 시공 중에 있고요. 지금 마무리 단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보시는 것처럼 근린 상가가 지금 포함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가격이 조금 높아질 예정입니다. 자, 제가 소개해드릴 단 세대는요, 이쪽 세대입니다. 삼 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뒤쪽으로 보시면 이제 단지가 형성이 될 텐데요. 이쪽 뒤쪽으로 해서 이제 총 서른 세대가 확보가 될 예정입니다. 꽤 넓은 대단지로 확보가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넓은 도로까지 어, 갖춰질 전망입니다. 자, 주차장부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은 어, 차량 두 대 진입 가능한 벙커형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어, 오버헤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버헤드는 무소음, 어, 무진동 오버헤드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조용하게 어, 시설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바닥 평수가 꽤 넓게 잘 나왔고요. 어, 두 대가 나란히 서도 어, 이렇게 문콕 방지가 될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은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문이 하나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는 넓은 창고가 있습니다. 지금 문이 잠겨 있는 상태로 어, 지금 내부는 보여드리지 못하는데요. 여기서 여기 끝까지 창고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정원부터 해서 실내로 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면은 이제 정원과 어, 집의 구조가 나오게 되어 있는데요. 계단 폭도 상당히 넓은 구조로 되어 있고요. 벽면은 현무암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오시면 정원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정원은 기역자 구조고요. 어, 보시는 단지는 계획관리지구에 있기 때문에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어, 마당을 최소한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은 잔디가 양생되기 전입니다. 잔디를 아직 시공 전이고요. 어, 준공 전에는 잔디까지 어, 이렇게 양생이 잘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여기 보이시는 현무암이 보이는데요. 현무암은 잔디 위에 디딤석으로 시-, 시공이 될 예정이고요. 자, 여기가 거실이고 거실 앞 전창에서도 정원이 바라보이는 그런 구조로 모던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자, 이 층과 삼 층 테라스가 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각 층마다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로 한번 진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천장 쪽으로 보시면 포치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가 직접적으로 현관으로 들이치는 것을 막아줄 수가 있겠고요. 현관문은 방화문으로 되어 있고, 어, 고급형 디지털 도어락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어, 우드로 되어 있네요. 원목 우드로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바로, 어, 들어오시면 현관과 마주하게 되는데요. 바닥은 테라조 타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신발 수납장 총 다섯 칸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여닫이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일괄소등 보여지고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로 진입을 했습니다. 내부를 진입하시면 어, 바로 맞은편에 일 층 방이 하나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현관 오른쪽에 일 층 욕실, 그리고 센터 부분에는 이 층으로 갈 수 있는 계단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에서 좌측편으로 보시면은 그 주방 나오는 구조입니다. 기역자 주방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그 맞은편으로는 거실이 나오는 엘디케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여기 전창 폭이 상당히 넓은 폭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폭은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요. 이쪽으로는 대형 바리솔 조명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앞에 보여지는 창호는요, 어, 거실 창호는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네요. 엘지 하우시스 시스템 창호. 그리고 이쪽 벽면을 보시면 대리석인 것 같아요. 대리석 아트월을 댔습니다. 입체의 효과가 날 수 있는 시공을 했고요. 간접 조명까지 잘 어우러지고 있습니다. 여기 전창이 넓어서 나중에 어, 잔디가 양생이 되게 되면은 정원으로 보여지는 전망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 되어 있습니다. 소파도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주방 일 층을 어, 이렇게 시원하게 해줄 포웨이 시스템 천장에 달려 있습니다. 사방향으로 가능한 그런 에어컨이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방입니다. 주방은 예쁜 눈꽃 조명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밑으로는 사 인 아일랜드 식탁 마련이 되어 있고요. 별도의 식탁이 필요 없을 정도로 어, 무릎 공간까지 잘 확보가 되어 있는 아일랜드 식탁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로 보시면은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될 거고요. 그리고 상부 전기 레인지 삼성 제품입니다. 어, 후드는 침니형 후드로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수납까지 가능한 공간 아주 실용적으로 잘 확보를 해 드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냉장고는 양문형 냉장고 한 대와 슬림형 냉장고 한 대 어, 배치할 수 있는 냉장고 부스 공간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냉장고는요, 견본품입니다. 자, 분양가에서 제외되는 음, 그런 가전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주 간결하게 만들어진 주방 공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환기창도 잘 나와 있고요. 넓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고요. 어, 간결하지만 짜임새 있게 만들어진 주방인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은 다용도실이고요. 다용도실 좌측으로 보시면 상하부장이 완벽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가스레인지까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래 끓여야 될 음식들은 여기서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른쪽은 음, 이렇게 통합 보일러네요. 일 등급으로 되어 있고 이 밑 공간이 세탁기 배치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거실, 주방, 다용도실 살펴보셨고요. 조명 이쁘네요. 거실 공간도 좌우폭이 상당히 널찍하게 잘 나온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문이 하나 있는데요. 이쪽은 계단 및 수납 공간입니다. 기역자 구조에 좁지만 좀 구조적으로 어, 이렇게 물건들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해 보입니다. 그리고 일 층에 마련되어 있는 일 층 욕실인데요. 일 층 욕실은 음, 이렇게 욕실에 모든 요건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 나와 있습니다. 샤워 공간까지 충분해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에 마련되어 있는 일 층 방입니다. 어, 보통의 일 층 방보다 구조가 넓게 나왔어요. 넓은 공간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고, 이쪽에는 어, 시스템 에어컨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모든 방에 시스템 에어컨 갖추고 있고요. 일 층 거실 주방 쪽에는 포웨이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어르신들이 있는 가정에게는 일 층 방이 꼭 필요한데요. 여기는 널찍하게 잘 갖춰지고 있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자, 일 층 공간 이렇게 다 살펴보셨고요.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은 벽면형으로 계단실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계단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 쪽에는, 벽면 쪽에는 센스 등까지 시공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오면은 바로 정면에 테라스 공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욕실, 그리고 두 번째 침실도 되어 있네요. 자, 먼저 이 침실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침실도 공간이 나쁘지가 않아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다 되어 있고, 자, 이렇게 침대 놓고요. 붙박이장 시공할 수 있는 공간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 바로 옆에 마련되어 있는 이 층 욕실인데요. 저기는, 어, 샤워하기에는 약간 부담스러운 공간입니다. 세면대와 변기 보여지고 있고요. 환기창은 나와 있지만 샤워 공간은 약간 불편해 보입니다. 자, 테라스는 이 층 마지막 순서로 한번 보여드리겠고요. 오른쪽 벽면에 월 패드 마련되어 있고, 여기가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공간은 침실로 사용하시기에 뭐 꽤 널찍한 공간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 공간까지도 보드를 대서 조금 세련되게 연출을 했고요. 침대 공간도 꽤 여유롭게 나왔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전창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저쪽으로는 티비 할 수 있는 티비 거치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전창도 시스템 에어컨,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네요. 한번 열고 나가보면요. 자, 이렇게 작은 발코니 공간이 나옵니다. 자, 이 공간은 의자 놓기도 약간 작은 공간이고요. 테이블 놓기도 약간 아쉬운 공간입니다. 조금만 더 넓었으면 좋을 뻔한 그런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는 그냥 서서 힐링할 수 있고 바람 한번 쐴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 천정은 템버보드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포치형이기 때문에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바로 비가 많이 오는 날에도 창호로 바로 들이치지 않기 때문에 누수 염려까지 안 해도 되는 그런 시공을 잘 하신 것 같아요. 카메라를 반대쪽으로 틀면요, 여기가 드레스룸과 안방, 욕실이 나오는 공간입니다. 좌측 편에는 화장대부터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화장대는 조명을, 간접조명을 아주 예쁘게 놓고 이 유리를 당기시면 수납 공간까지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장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픽스창 나와 있고, 오른쪽에는 시스템 행거가 시공되어 있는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꽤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부부 옷 수납 걱정 안 하실 정도로 수납 공간은 널찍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타일들은 음, 견본품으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구조의 드레스룸, 그리고 좌측 편으로 보시면 안방 욕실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환기창이 잘 나와 있고요. 곰팡이 걱정, 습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욕조가 마련이 되어 있고, 욕조 옆으로는 물튀김이 방지되는 샤워 파티션까지 아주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일체형 변기, 그리고 세면대, 젠다이 선반, 조명까지 아주 예쁘게 어우러지고 있는 안방 욕실입니다. 자, 이 층 마지막 공간인데요. 여기 전창이 보이고 문을 여시면 이 층에 널찍하게 잘 만들어진 테라스 공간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테라스 공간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테이블을 마련하시고 바비큐까지 충분히 가능한 그런 공간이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스틸 재질의 안전 난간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강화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야각까지 확보되어 있는 이 층 테라스 공간입니다. 어, 삼십 세대가 들어올 부지가 되어 있습니다. 다 조성이 되어 있으면은요, 어, 단지가 굉장히 안정성 있게 잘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보시는 데가 삼 층 테라스 공간이고요. 자, 이렇게 이 층 공간까지 다 살펴보셨고요. 마지막 삼 층 공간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층 공간은 별다른 공간은 없고요. 통다락 그리고 테라스가 아담한 테라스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락은 양쪽으로 나뉘어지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쪽 공간과 이렇게 이쪽 공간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 벽면에는 다 픽스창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문을 달면은 방으로 사용하셔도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는 이쪽 라인 따라서는 성인이 충분히 서서 이, 어, 이동이 가능한 동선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는 약간 꺾임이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온돌 시공이 아니라요, 전기 판넬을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도 똑같은 공간 되어 있는데요. 이쪽은, 어, 꺾임이 있는 부분에 수납 공간을 마련을 해 주셨습니다. 아주 실용적인 공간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여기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수납장을 완전히 짜 주셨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런 식의 공간이 네 칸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반창으로 되어 있네요. 반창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 문을 여시고 나가시면은 삼 층 마련되어 있는 테라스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석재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강화유리, 안전 울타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여지는 전망도 아주 우수하고요. 위에도 포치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누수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전기 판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마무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의 장점은 무엇보다도 삼동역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 어, 그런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어, 현대 힐스테이트 대단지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입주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동반해서 집가 상승 기대도 되는 현장입니다. 아직까지는 기반시설이 조금 구축이 되지 않는 점은 단점인 것 같고요. 대신에 이천이십삼 년 힐스테이트가 들어오게 되면은 동반해서 기반시설은 아주 좋아진다라고 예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역세권 많이 찾으시는데요. 이번 현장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큰, 아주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알차게 꾸며진 실내, 실용적인 실내 공간은, 어, 꽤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교통편 편리하고요. 성남까지 최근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성남, 잠실, 그리고 강남까지 출퇴근하시는 가정에게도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저는 더좋은집 박성돈 팀장이 있고요. 또 다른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